참외 제발 이렇게 먹지 마세요. 암과 치매에 걸릴 수 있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음식 3가지와 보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3가지 총정리편. 필수 시청. 여러분, 여름철 시원하고 달콤한 참외가 삼국시대 때부터 약용으로 사용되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또한 참외는 동의보감에 따르면 열을 내리고 황달과 이뇨 작용이 뛰어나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켜 줄 뿐만 아니라 특히 혈압을 낮추고 암 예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참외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참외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3가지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더 좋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참외와 같이 먹을 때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바로 참외씨입니다. 참외는 여름에 시원하게 먹기 좋은 과일로 건강에 매우 좋은데요. 특히 참외의 씨 부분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참외씨의 하얀 부분에 엽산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엽산은 임산부에게 필수적인 영양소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나이가 들면서 누구에게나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세포의 성장, DNA 합성 그리고 뇌와 신경계의 건강한 기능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엽산이 부족하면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 현기증, 숨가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우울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엽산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대사질환으로 인해 신장 기능이 약해질 수 있고 참외씨에 들어있는 엽산, 과다한 수분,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참외씨의 과다 섭취를 피하고 참외의 과육 부분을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참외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바로 참외 껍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외 껍질을 맛이 없고 두꺼워서 바로 버리곤 하는데요. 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참외 껍질에는 과육에 비해 무려 5배 이상의 면역 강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육만 섭취하면 달콤한 과일의 맛만 즐길 수 있지만 껍질을 함께 먹으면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으로 변신합니다. 특히 참외의 껍질 바로 아래 부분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과 항암 성분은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참외를 껍질째 섭취한 사람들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고혈압 발병률이 현저히 낮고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의 제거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껍질에 있는 펙틴 섬유질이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여 암세포를 없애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참외 껍질에는 항암 효능이 과육보다 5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껍질의 맛이나 질감이 거슬린다면 부드러운 껍질을 가진 꿀참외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 이 부분을 기억해 주세요. 참외와 같이 먹을 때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바로 갑각류입니다. 갑각류와 참외는 여름날의 신선함과 달콤함을 선사하는 두 가지 음식이지만 함께 섭취할 경우 식중독에 걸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외는 건강에 좋은 탄닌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세포 활동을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외에 포함된 탄닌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비브리오균의 활성화를 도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편 한의학에서는 참외와 갑각류의 차가운 성질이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서 소화불량이나 배탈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이런 음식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갑각류를 먹고 난 후에는 참외를 피하고 대신 생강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차는 살균 및 해독 작용으로 인해 소화기를 안정시켜 주므로 갑각류 섭취 후 생강차를 마시면 식중독 위험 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참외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바로 콩입니다. 참외를 된장이나 간장 같은 콩으로 만든 음식과 함께 먹으면 간 해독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참외를 된장이나 고추장에 찍어 드시는데 이는 정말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참외의 꼭지 부분이 특히 중요한데요. 여러분은 참외 꼭지 부분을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반적으로 씁쓸한 맛과 별로인 식감 때문에 잘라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주목해주세요. 참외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참외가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생성하는 살충 성분입니다. 특히 참외 꼭지 부분에 쿠쿠르비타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쿠쿠르비타신은 간의 해독 기능을 극대화시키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효능 때문에 한의학에서는 참외 껍질만 말려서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전에 참외 껍질 속에 있는 기적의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간 기능에 필수적인 베타카로틴이 참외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참외의 베타카로틴 함유량은 사과의 9배, 포도의 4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간의 활성을 높여 우리 몸의 독소와 붓기, 염증 제거에 필수적인 간 기능을 극대화시킵니다. 여기에 된장이나 간장 같은 콩으로 만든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더욱 폭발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홍삼과 산삼으로 유명한 사포닌 성분은 간 해독을 최고로 끌어올리고 염증의 원인을 제거해줍니다. 숙성된 된장과 간장에 포함된 사포닌은 더욱 활성도가 높아 효율적이니 꼭 함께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혹시 나트륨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외의 칼륨이 나트륨을 몸 밖으로 깨끗하게 배출해주기 때문입니다. 참외와 같이 먹을 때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바로 땅콩입니다. 참외와 땅콩을 함께 먹는 것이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같이 드시면 안 좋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시원하고 수분이 많은 음식을 자주 먹게 되는데요. 참외와 땅콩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특별히 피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참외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고 땅콩은 기름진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땅콩은 대부분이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약 90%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실에도 불구하고 참외와 땅콩의 조합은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기름진 음식이 식으면 표면에 기름이 떠오르는 모습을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이런 현상이 우리의 몸속 특히 위에서 일어납니다. 참외의 차가운 성질과 땅콩의 기름기가 만나면 기름이 둥둥 떠서 제대로 섞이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는 소화를 돕기 위해 더 많은 위산을 분비하게 되고 결국에는 위벽을 자극하여 악순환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기름진 음식을 차가운 음식과 같이 섭취하기보다는 오히려 따뜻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몸에 더 좋습니다. 또한 참외의 씨앗을 참외와 같이 먹는 것도 추천하지 않는데요. 참외 씨 안에 역시 기름기 성분이 많아 참외 과육의 차가운 성질과 결합될 경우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참외에 알레르기가 없는 경우에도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약해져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예전과 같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몸의 건강 상태를 잘 파악하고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외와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바로 식초입니다. 더워지기 시작하는 이맘때쯤이면 인기를 끄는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참외 피클과 참외 초무침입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여름철 입맛을 돋우고 있어 비타민 충전에 뛰어난 효능을 발휘합니다.
참외는 100g당 40칼로리 밖에 되지 않으며 열량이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참외 속 비타민은 흡수율이 뛰어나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합니다. 참외는 피부 미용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여름철에 꼭 섭취해야 하는데요. 더위가 심해지면 우리 몸속 장기에 열이 쌓이기 쉬워 간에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참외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장기의 온도를 낮추고 바이러스를 해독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한의학에서 참외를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로 간의 온도를 낮추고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때 참외의 비타민 활성도를 극대화시키고 피부와 장기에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는 참외의 비타민 효과를 극대화하여 피부 미용에 더욱 도움을 주고 장기의 흡수율을 높여 더운 여름에 간을 식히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특효약입니다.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면 참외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항암 효과에 좋은 참외 껍질, 몸 안의 독소를 제거해주는 콩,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좋은 식초가 있고 참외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참외씨, 갑각류, 땅콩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린 내용은 참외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선별한 요령과 꿀팁을 담은 건강 보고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